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갑자기 입이 터져가지고 이제까지 잘 참았던 땡땡을 왕창 먹어버렸다고요? 정말 큰일이네요. 아니 근데 큰일이 맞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그 땡땡을 참다가 먹었으니까 분명히 목이 꽉 찰 때까지 엄청나게 드셨겠죠. 그리고 그 땡땡은 절대로 닭가슴살이나 시금치나물 같은 건 아니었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빵, 초코 케이크, 치킨, 피자 뭐 이런 거였을 겁니다. 아마 뭐 칼로리도 없고 고지방 고탄수 드셨을 테니까 불안해서 지금 당장 체중도 막 재보고 그러셨겠죠. 아 그래서 체중계 딱 올라갔더니 아 2, 3kg가 한 번에 올라갔네. 야, 며칠간 아니면 몇 주간 했던 거 다이어트를 다 날렸구나. 자, 근데 그게 과연 맞는 걸까요? 패밀리 여러분, 음식을 먹자마자 늘어난 체중은 절대로 실제로 살이 찐 게 아닙니다. 일단 지금 당장은 그래요. 음식을 먹었으니 그게 위장에서 소화되고 지방으로 다 바뀌어서 지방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체지방이 되어야 살이 쪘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아직은 그게 아닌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대장 안에 대변 있죠. 그거는 여러분 몸으로 치지 않죠. 자, 그거랑 똑같습니다. 또 먹자마자 늘어난 체중은 대부분이 음식물이 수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물 무게일 거기 때문에 바로 살이 쪘다고 할 수도 좀 없죠. 한마디로 아까 땡땡을 먹자마자 그 늘어난 그 2, 3kg는 일단은 음식 안에 들어있는 수분 무게, 물 무게도 있을 거고요. 걔네가 아직 체지방으로 전환이 된 것도 아니고 또 전부가 체지방으로 전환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걔네는 아직은 살이 찐 게 아닙니다. 아직 지금 당장은 그래요. 자, 그러면 아까 먹은 땡땡은 얼마간 시간이 지나야 우리 몸에 체지방이 되는 걸까요? 보통은 음식물이 장내를 통과하는 데만 24시간에서 72시간이 걸립니다. 자, 자세하게 보자면 우선 위장을 통과하는 데만 2시간에서 5시간, 소장 통과하는 데 2시간에서 6시간, 그리고 대장을 통과하는 데 10시간에서 59시간까지도 걸립니다. 이건 또 다시 뭐 성별, 소화기능, 신진대사 기능 등에 따라서도 다 달라지고요. 그리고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었느냐에 따라서도 다 또 달라져요. 자, 고기나 생선 같은 음식은 지방과 단백질이 분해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2일까지도 걸릴 수도 있고요. 자, 채소나 과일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그런 음식들은 자, 하루 안에도 분해될 수 있고요. 또 가장 빠른 것들은 설탕 같은 단순 당류 종류인데요. 얘네들은 몇 시간만 해도 다 흡수되어 버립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냥 음식에 소화되는 과정일 뿐이고요. 또 얘네가 뭐 간을 거치고 뭐
뭐 마이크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하지도 않고 너무 재밌어서 설명을 하기가 좀 그런
아주 그냥 복잡한 과정들을 거쳐야지만 얘네가 지방이 돼가지고 또 얘네가 지방세포로 가서 체지방으로 박혀야지 우리 살이 되는 겁니다. 이 시간도 또 사람마다 <laughs> 차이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것도 보통은 2주까지도 걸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현재 먹은 땡땡이 체지방이 돼서 완전히 살이 찌는 걸로 되려면 2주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땡땡을 먹어버려서 불안한 마음이 크셨죠? 자, 그런데 일단 현재 늘어난 체중은 실제로 살이 찐 건 아니고요. 또 걔네가 전부 실제로 살이 찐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2주 정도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는데, 그 먹었던 게 전부 살이 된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그 영향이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1kg 살이 찌려면 몇 칼로리를 먹어야 될까요? 사람마다 뭐 전부 달라요. 뭐 상황마다 또 다르고 뭐 다 전부 다른데, 복잡한 걸 정말 간단하게 압축시켜서 한번 설명만 좀 해드려 볼게요. 일반적으로는 1kg를 찌려면 7700칼로리 정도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7700칼로리는 생각보다 적은 숫자가 아니라서요. 여러분이 기초대사량, 운동, 활동하는 것 등등 다 합쳐서 만약에 소모되는 칼로리가 뭐 1500칼로리라 친다면 그 1500칼로리를 넘어서 밥을 25공기를 먹어줘야 하루 만에 1kg가 찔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7700칼로리가 음식으로 따지자면 뭐 라면으로는 15봉지, 그리고 뭐 치킨으로는 3마리 반 이 정도기 때문에 사실은 음식만으로 채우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즉 그거 한 번 했다고 그 한 번만으로는 여러분이 아직은 크게 걱정하고 너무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즉 여러분이 다이어트 하다가 도저히 참지 못하고 땡땡을 한 번 왕창 먹어버렸다고 해서 아직 다이어트가 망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다음에 행동을 하게 된다면 정말 다이어트를 한 방에 보내버릴 수가 있어요. 바로 자포자기 심정으로 왕창 먹어버리는 겁니다. 어차피 망한 거 그냥 더 망치게 두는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수능을 볼 때 1교시를 망치고 나면은 아, 어차피 망했네. 그리고 나머지도 다 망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수능 성적표를 딱 보니까 1교시 엄청 잘 본 거였네. 알고 보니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었네. 자, 그렇다면 그 1교시 때문에 여러분이 망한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시험을 망치게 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까지 말씀드린 거 뭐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일단 땡땡을 먹긴 했지만 그 먹자마자 살찐 건 일단 제가 바로 살찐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1kg가 찌려면 7700칼로리인데 그 뭐 땡땡 한 번으로 다 찼을 리도 없고요. 그리고 애초에 아직 2주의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땡땡을 한번 뭐 잘못 먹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2주간 내 식단 좀 신경 써주면서 식단 조절을 좀 더 맞춰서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게 뭐 그 뒤에 막 며칠을 굶고 아니면 막 너무 또 지나치게 식단 조절을 막 너무 많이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하시는데, 자, 그렇게 하시면 오히려 다이어트를 더 망치게 돼요. 자, 그렇게 극단적으로 하게 되면 초반에 며칠은 빨리 몇 킬로가 빠지는 것 같지만 수분이 빠지는 거라 실제 살이 빠지는 건 아닐 뿐더러 또 그렇게 굶어서 빼다 보면 몸이 거기에 적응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살이 점점 더 안 빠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뒤에 하는 다이어트 전체가 다 불리해지게 돼요. 자, 절대 굶지 마시고 절대 극단적으로 확 바꾸지 마시고 2주간 원래 했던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 그대로 해주세요. 하던 거 그대로 해주시되 약간 그래도 마음이 좀 걸리면 한 며칠간 예를 들어서 밥 한 공기였다면 뭐 반 숟갈씩 덜어내기 이런 식으로 조금씩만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이어트 하다가 땡땡을 왕창 먹어버렸을 때, 자, 굉장히 당혹스럽고 막 후회도 되고, 자, 죄책감도 막 드셨을 거예요. 자, 근데 이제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후회나 죄책감을 가지는 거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자, 2015년도 뉴질랜드 캔터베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초콜릿 케이크를 죄책감과 연결시킨 사람들은 음식 조절을 더 하기 힘들어하고 과식할 확률이 오히려 더 높았습니다. 자, 반면에 초콜릿 케이크를 행복과 연관시킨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더 건강했고 의지력도 더 높았다고 합니다. 즉, 맛있는 음식 좋아하는 건 인간으로서 당연하고 거기에 가끔씩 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거기서 배우고 내가 성장하고 극복해 나가는 겁니다. 다음부터는 땡땡을 무작정 참다가 입이 터져서 한 번에 폭식하지 마시고 평상시에 그거를 절제하면서 조금씩 먹는 습관도 들여보시고, 그거를 죄책감과 연결시키지 말고 행복과 연결시켜서 조금씩 먹는 습관, 그런 걸 오히려 들여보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식 폭식 사이클이 뭐 한두 번은 아니고 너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좀 문제가 있을 수는 있겠죠. 자, 그럴 때는 식단 조절뿐만이 아니라 이 진짜 배고픔을 다시 되찾아가는 과정을 다시 좀 거쳐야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은 좀 굉장히 좀 길어지니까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